아, 편집을 야무지게 해서 쳤졌고요 야시장으로 가려고 다수나왔습니다꼬치는 먹지 않을 겁니다. 저 요리사 모자 쓴 아저씨가 말하는 거 듣지 않을 거예요. 너공 곰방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으 아니야. 아니야. 맨 앞에서 이렇게 파는 게 제일 위험해. 제일 덩탱이 많았어요. 케밥? 아, 멋지제. 35. 아, 35? 예스. 까 I have sauces. 아, Do you have spicy sauce? Yes, this one, yellow color. Yellow, yellow, hot 저자 소스. This is 그러면은 too. 이거 먹어볼까요? Okay, one please. Only chicken, spice. s o i c e Like spicy? Yes, I like spicy because I am Korean. <laughs> <laughs> 일하신데 되게 행복해 보인다. This cucumber? 아, you cucumber. Know? I know cucumber. Yes. 오. t h i 탄자니아 케찹. Yes, 탄자니아 케첩. Uh. Yes. 근데 오 케밥을 이렇게 얹어 주. 와, 맛있겠다 이거는. 아가? Like uh, like like okay. yeah, is it s 아, it's spicy. 하나 다하나 맛있다. Okay. So what am 마요네즈. 아, 갈릭 마요네즈 좋지. 한국인이잖아. 땡큐. Thank you. 오. Thank you. Oh. j u 겠다 o Jumbo j u 보 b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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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u b o j b o j u m a o j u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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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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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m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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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u m b o j u o n u m b o j u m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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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u o Jumbo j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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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u m o j u b o j b o j u o j o j o b o j b o j u m j o j o Jumbo j u m o Jumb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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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u 오케이, okay, thank you. <laughs> 아, 앉았습니다. 앉아서 먹어보려고요. 음! 음. 맛있다! 맛 <laughs> 아, 예, 음. 아. 음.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케밥 사달라고요? 응. 음! <laughs> Where from? I'm from Korea. Are you alone? Mm, uh, my friends are waiting for me here. Yes. You mm. Good, no boy? Hmm? Good, no boy? Mm? I have a husband. You? Mm? Why are you so young right there? Husband is there. You are very young, but why husband? Why are you young? Huh? You are young, why mm? you husband? Why? 아, 어려분이요? 아니요, 어려분이 아니고요 나 40살이에요 40살? 응 이름이 뭐에요? 이름이 뭐에요? 제남 야시장 오면 이렇게 케밥을 무조건 먹었어야 되네 꼬치가 아니라 케밥을 먹어야 돼요 꼬치가 아니라 케밥을 응 음. Why, why, why yeah. One kiss is five years old, one k i s is eight years old. Why are you so good? 어? Why are you so good? Why are y o 라 so good? Why a r 리 you so good? Why are you so good? Why a r 바 y 이 u so good? Why are you 요 s o s s n o w 여기 앞자원 팔로 바나나 누텔라? 야. 바나나 누텔라 하마치즈 25. 54. So you want to me any? Just one. Okay. And add m 망고. 어. 아. 그거 맛았 이렇게 바나나 누텔라 이판떼기 베이스를 이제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Yeah. 이렇게. 생각보다 작은데? 여기 누텔라를 여기다가 이렇게 잔뜩 얹어 주십니다. 와 살찌는 맛. 이 정도면 돼요. n 이 u 이 h 이렇게 프레쉬 망고를 여기다 이렇게 얹어 주십니다. 싹싹 긁어주세요. 오 바나나가 굉장히 까만데요. 음, small banana. 이게 스몰이라고? 예. Because the big banana is like my hand, calling elephant hand. 진짜 엘레펀트 바나나라고? Like elephant. 엘레펀트? 이게 스몰 바나나래요. Very v e 와 만드는 데만 진짜 거의 한 10분 넘게 걸렸어요. 이거 좀 정성이 많이 들어갑니다. Thank you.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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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누텔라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음. 어제와 다르게 오늘 야시장은 좀 성공인데요. 와, 저나 c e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게 아프리카 바이브구나. 에너지가 장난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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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옷 이거 예전에 그깐다에서산옷 입었어요. 완전 바람도 잘 트고 되게 좋은데? 달라달라 버스 터미널, this way? 달라달라. 아, 산테산나 여기 버스가 많은 거 보니까 여기가 터미널인 것 같거든요? 파제? 파제 힐? 파제, 파제. 파제 파제 아오다 인체인지 원 체인지 체인지 파제 파제 네. No? 파제고 캔두스퍼 체인지 to... uh. 아 오케이 소리 소리 아 소리 아, 라피키 소리 아, 미 많아서 맨 뒤에 앉아야겠어 라피키 만보아 내리려고 하셔가지고 내립니다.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소리. 차세, 파세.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어디 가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소리 어 아, 리돈어리 아, 아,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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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타 아, 아, 것 중에 제일 빡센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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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다행히 제 가방은 여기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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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 아, Oh. Sorry. 아, 아. 아. Don't worry, don't worry. 아. 내 가방 완전 쓰레기가 되었어. 저 일단 지금 너무 배고파요. 지금 뭐좀 먹어야겠어. 너무 힘들어서 보다보다를 타기로 했어요. 볼렛, 볼렛, 렛츠고. 아, 헬멧. 렛츠고. Thank you. Bye bye. bye, bye. 아진 평화 그 자체다. 분위가 너무 좋은 아, I'm 아, 我 한국인です. Hi. Uh, so, uh, you want to eat or you want to stay? No, only eating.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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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Yeah. Okay. 이 마사이족. 저 몽둥이 들고 있는 거무서 환타를 마시자. 오늘은 코카콜라나 사이다가 아니라 환타가 당겼어. 아, 너무 맛있다. 저쪽에 언니들 완전 진짜 야생에서 놀듯이 노네. 진짜 신기하다. 완전 이국적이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주문한 콜드 누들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벌써부터 지금 설레는데? 가격대가 한 8, 9, 0 0원 하니까 가격대는 좀 있어요. 와, 근데 이렇게 좀 정성을 많이 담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계란도 들어있고 제가 엄청난 탄수화물 중독이거든요 그리고 국물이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는데? 와, 김치도 들어있어. 김치! 이렇게 먹어야 에너지가 생기죠. 좋다. 여기가 좀 외진데 있어가지고 보다 보다를 불렀어요. 보다 보다 is coming now. 가이야 보다 보다. 아. 보다 보다 콜택시가 왔습니다. 우리 선생님께서 콜택시 불러오셨어요. Thank you. h e l m Okay.